교수님, 제가 공부했던 과정이 국제 싸나톨로지 과정이잖아요.
네.
국제본부 에덱과 우리 한국 싸나톨로지 협회와의 파트너십에 대해서도 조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음. 에덱이라는 단체는 에이디이씨죠. Association for Death Education and Counseling. 이 단체는 글로벌한 국제단체이고요. 본부는 미국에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에스엘 재단 한국싸나톨협회는 그 에덱의 파트너 기관이고, 현재는 동아시아 전역에 국제인증 싸나톨로지 자격증을 감독하고 시행하는 대표 기관이 됩니다.
교수님, 국제과정 시험 인증 과정을 보면은 우리가 신청할 수 있는 자격들이 있잖아요.
네.
상담심리나 윤리학이나 사회복지학, 철학, 의학, 인류학, 사회학 굉장히 다양한 분야들을 통섭하고 있는데 어떤 분들이 또 신청할 수 있고 또 공부할 수 있을까요?
음. 네. 음. 이 죽음학은 일단 융통섭 학문이기 때문에 각계 각양의 학문에서 종사하셨던 분들, 전문인들이 다 시험 볼 수가 있고 또 이제 경험을 쌓을 수가 있습니다. 예컨대 지금 한신대학교 죽음학 석박사 과정 학생들도 학위를 받거나 또는 학위 중에서도 이 시험을 볼 수가 있는데, 거기에 있는 학생들의 전공 분야가 의학, 생물학, 윤리학, 철학, 상담학, 심리학, 복지학, 또 심지어 미학과 예술인들도 많습니다. 그러니까 자기 전공 분야를 더 깊게, 더 브로드하게 넓히기 위해서 이 죽음학을 공부하고 또 이 자격증 시험을 응시하고 있죠. 대부분 공부하는 기간은 자격증 시험만 해도 한 일 년 정도 소요되는 그 시간을 해야 이제 볼 수가 있게 됩니다. 많은 분들이 지금은 주로 심리상담사 또는 의료계 종사자들, 그리고 복지학 또는 철학과 윤리학 하신 분들, 또 일선 교장 선생님들, 리타이어 하신 분들도 이 죽음학 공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그 교사분들의 교육도 너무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이 됐었던 게 죽음학 우리 학술대회 했었잖아요.
네. 네.
그때 교사 선생님께서 아이들에게 죽음에 관련된 동화책을 몇 달 동안 함께 읽고 나누고 마지막에 그것을 경험했던 아이들이 썼던 그 소감문들을 저희가 함께 보면서 모두 가슴 뭉클했던 기억이 있어요.
음. 네. 음, 음. 네. 음, 맞아요. 예.
네.
또 우리가 죽음학 공부하는 것, 그리고 형식적으로는 자격증을 받지만 이 자격증이 단순히 자격증이 아니죠. 우리가 살아내는 하나의 형식이고 살아내는 방향과 구심성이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한 존재에 대한 명령이기도 하고, 그리고 죽음학은 어, thanatologist는 곧 아픔과 상실이 내 삶이 되고 그 삶 속에서 다시 내 생명의 거듭남, 또다시 변화를 일으키는 하나의 힘이기도 하죠. 그래서 죽음이 갖고 있는 부정성, 아픔을 끊임없이 내 삶에 초대가 되고 그 초대 속에서 더 새롭게 변화되는 힘, 이게 죽음학의 힘이고 자격증도 바로 그러한 실천의 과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, 맞아요. 저도 이 죽음학이 어, 어떤 공부를 해서, 물론 저희 공부 굉장히 많이 하는 거는 아시죠? <laughs> 굉장히 많은 공부를 하고 우리가 학문적인 배움은 있지만 결국 죽음학의 목적은 학문적인 지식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죽음학이 던지는 명제를 통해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화되어 가는가였던 것 같고, 죽음학을 알고 나서 제가 제 삶을 대하는 방식이 굉장히 소중해졌다라는 걸 저도 느끼고, 저는 수많은 우리 죽음학을 함께 공부했었던 동료 선배님들이나 지금 후배님들의 이야기 속에서도 그 얘기를 많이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세상의 중심은 어디라고 생각해요? 세상의 중심은 아픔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아픔이 있는 곳, 그것이 지성소가 아닐까. 그, 그 아픔이 있는 곳을 중심으로 세상은 돌아가는 것 같고, 지금까지 세상의 학문은 아픔을 멀리하고 회피하고 억압했는데, 죽음학은 오히려 이 아픔을 내 삶으로 초대하는 이 역동적인 이, 이 기제가, 심적 기제가 우리의 삶을 새롭게 변화하는 부정의 힘이기도 합니다.
정말 많은 분들이 이 죽음학을 통해서 본인의 삶을 더 깊이 바라다 볼 수 있고, 더불어서 더 나아가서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의 삶까지도, 그 아픔까지도 우리가 관통해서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의 눈을 가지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
박재연 교수님처럼 아름다운 눈과 <laughs> 마음으로 세상을 품을 수 있다면 이 세상이 더 환해지고 즐거운 삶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감사합니다, 교수님.
네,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죽음 교육은 삶을 사랑하는 연습입니다. 지금 싸나톨로지 협회와 함께 여러분의 여정을 시작해보세요.